안녕하세요. 길버트 TV입니다. 일단은 지금 나스닥 한 시황 분석부터 해볼게요. 일단은 수요일이랑 목요일날 이제 수요일날 포화형 캔들 나와주면서 이제 상승을 어느 정도 좀 강하게 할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금요일날 9월물 만기일에 종가 저가로서 급락을 마쳤습니다. 일단은 급락을 마쳤는데 일단 9월물 기준으로 일목 이탈을 이제 월요일날 하게 되겠죠. 월요일날 하게 됐고, 결국에 9월물 기준으로 월요일날 하긴 하네요. 일목을. 연결 지표를 한번 봐볼게요. 연결 지표를 봐보면은 아직 여기까지 구간 한 200포인트 정도 열려 있는데, 지금 시나리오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두 개를 짤 수 있습니다. 일단 연결 지표로 봤을 때는 제가 항상 연결 지표로 backtesting을 해왔기 때문에 연결 지표로 일목 이탈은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한 15,100 정도 됩니다. 15,100까지 일목 이탈을 시켜주고, plan A 같은 경우는 하락을 가정했을 때 일목 이탈을 시켜주고 여기서 급반등이 나오는 거고, 혹은 여기서 일목 이탈 시켜주고 횡보 좀 나온 다음에 쌍바닥 찍고 급반등이 나오는 형태. plan B 같은 경우, plan B가 더 확률이 높을 것 같긴 해요. 어제 금요일 캔들이 거의 이제 one way 하락이 나와줬는데 종가 저가 캔들이죠. 거의 종가 저가에 육박하는 캔들이 나와줬는데, 이럴 경우에는 일단 이평선 지지가 어디에 있는지 중요한데, 지금 20일 이동평균선이랑 60일 이동평균선이 좀 아래 튼튼하게 깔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혹시 여기에 반등을 맞고, 어제 종가 저가 캔들이 나오면 주식에서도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종가 저가 다음에는 양봉 나올 확률이 거의 80%다라고 했는데, 월요일날 턴하는 케이스 같은 경우는 밑꼬리로 21선 한번 터치해준 뒤 연결 지표상 12월물이죠. 11물로 연결 지표상 한번 터치해준 뒤 그 다음에 급반등 나와서 양봉 마무리하는 그런 딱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9월물로는 지금 이탈을 했지만 12월물로는 이탈을 하지 않고 이제 바로 반등이 나와주는 케이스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금요일날 이런 이제 2%, 1.8%짜리 종가가 나왔는데, 만기라 좀 더 이제 보수적으로 대응을 했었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제 좀 손해를 좀 봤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급락을 맞아가지고 시나리오를 다시 한번 이제 오늘 찬찬히 생각을 해보니까 두 가지 시나리오, plan A랑 plan A 여기까지 조정 온 뒤에 반등, 아니면 오늘 종가 저가니까 plan B 21선 맞고 이제 바로 양봉 마무리하는, 양봉 마무리로 11선 위에 올려두는 만약에 월요일날 양봉이 나와주게 되면 화요일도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두 가지 시나리오를 볼 수 있겠습니다. 뭐가 나올지는 사실 반반이라 저도 모르겠고, 만약에 롱을 들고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헤지를 해가지고 여기까지 헤지를 해서 하락에도 좀 버틸 수 있는, 하락에도 수익이 날 수 있는 헤지를 해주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신규 진입자분들께서는 매수를 한다면 보수적으로 연결 12월물로 이런 자리도 나쁘지 않고, 좀 더 빨리 매수를 월요일날 반등을 예상하시는 분들은 뭐 프리장 21선에 맞닿았을 때 매수를 해도 괜찮고, 이 두 가지 매수 포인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나스닥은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천연가스나 오일 같은 경우는 특별한 움직임이 없더라고요. 천연가스, 골드 같은 경우는 좀 방송에서 이 일목 변곡 자리에서 움직일 것 같다는데, 일단은 그 자리까지 아직 일주일 남았기 때문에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천연가스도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2.4불에서 3불 사이에서 박스로 움직이고 있고, 오일 같은 경우는 우상향하고 있죠. 우상향하고 있고, 지금 뭐 조정시 매수는 좋은데 여기서 매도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오일을 이런 자리에서 매도는 비추드립니다. 그래서 오일은 이런 자리에서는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매도는 치지 말라. 조정시 매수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9월물 연결 어제 9월물 만기일 끝났고 12월물 연결 지표로 이제 두 가지 방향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plan A 아니면 plan B 두 개 중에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대응을 하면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나스닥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현재 시각 2023년 9월 16일 오후 7시 53분. 예, 감사합니다.